우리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을 통하여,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 마음이 깨끗해지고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4장입니다. 84장 찬양하겠습니다. 84장. 온 세상이 캄캄하여서 참 빛이 없었더니 그 빛나는 영광 나타나 온 세상 비치었네. 영광 영광의 빛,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주 말씀을 믿는 사람은 그 마음이 시원하고 주 명령을 준행하는 자 그 길이 환하겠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그 눈이 어두워도 그 죄악을 씻는 날에는 그 눈이 밝아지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밝은 그 빛 내게 비추었네. 영광 영광의 주, 영광 영광의 주, 이 세상의 빛은 오직 주 예수님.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의 빛을 비추어 주시고 영광의 빛을 비추어 주시사 모든 죄가 사라지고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게 해달라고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이 새벽에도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의 주님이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빛 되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비춰주시기를 원합니다. 말씀의 빛으로 비추어 주옵소서. 은혜의 빛으로 비추어 주옵소서. 귀가 열리게 하시고 마음이 열리게 하시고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새로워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은 세상의 빛이 되시고 우리 영혼의 구주가 되시며 빛이 되십니다. 어둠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소서. 근심 걱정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소서. 두려움의 영들은 떠나가게 하소서. 빛 되신 주님 밝혀 주옵소서. 말씀하옵소서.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8장입니다. 마가복음 8장 14절에서 26절 우리 함께 8장 14절에서 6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시작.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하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으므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에 조각 몇 강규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새벽 기도에 하나님의 말씀의 묵상의 포인트는 나무를 좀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오병이어의 또 기적이 있고 또 칠병이어의 기적이 있고 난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과의 말씀 나누심을 통하여 어두운 눈이 밝아져야 된다, 어두운 귀가 열려야 된다, 깨달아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또 두 번째로는 생각해야 될 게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제자의 삶을 살 때에 조심해야 할 것이 있다. 조심해야 할 게 뭐냐? 오늘 본 말씀에는 누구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렇죠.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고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러니까 이 누룩이 뭔지를 알면은 되는 것이고 조심해야 된다는 것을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깨닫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고요? 귀가 열려야 되고 마음이 열려야 된다. 저는 이제 신앙생활을 하고 또 신앙 지도를 하고 수많은 성도들을 만날 때에 참 때로는 답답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전히 신앙생활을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연세가 드실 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경험을 신앙의 체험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눈을 가지지 못한 분들이 참 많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매사를 만사를 믿음으로 해석하지 못해요. 그리고 믿음으로 대처하지 못해요. 그저 계속해서 주판을 튕기면서 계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계속해서 계산하고 자기의 계산 속에 빠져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은혜를 줄 까닭이 없습니다. 여러분. 은혜를 줘봤자 깨닫는다 못 깨닫는다? 못 깨닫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사람에게, 그런 영혼에게 하나님께서 함부로 은혜를 낭비하거나 그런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 하시는 모든 모습을 보십시오. 모든 기적을 보십시오.
무엇 때문에 기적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요? 믿음 보시고 믿음이 있느냐, 믿음 보시고 간절한 믿음 가지고 간절한 소망의 믿음을 가지고 믿는 자에게 은혜 주시고 부스러기 은혜라도 주시는 거지, 믿음의 눈이 열리지 않는 사람에게 은혜를 낭비하시는 분이 절대 아니다라는 것을 저는 신앙 지도를 하고 저도 마찬가지로 신앙생활하면서 깨닫고 기도하는 게 그거예요. 목사도 똑같은 겁니다. 주여 믿음을 주세요. 주여 저에게 믿음을 주시고 성도들에게 믿음을 주세요. 교회가 회복되고 치유되고 새롭게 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자꾸 믿음을 가지려고 해야 되지, 돈을 보기 시작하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물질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다. 믿음 다음에 물질이 따라오는 것이지, 자꾸 물질을 앞에 세우면은 물질을 뒤따르다 보면은 역사는 경험되지 못한다. 회복과 치유, 새로운 역사는 저 멀리 도망간다. 그런데 그러한 역사가 가까이 오려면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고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해야 한다. 할렐루야.
아멘.
바리새인들의 누룩은요, 지적인 교만과 종교적인 위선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만, 위선 많이 들어봤잖아요. 이게 이제 내가 많이 안다는 거예요. 내가 종교생활 많이 했다는 거예요. 내가 율법을 많이 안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을 많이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다. 어마어마한 빙산의 일각이라는 것은 뭐예요? 한 조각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얼음 조각 한 조각. 그 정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해서, 전능하심에 대해서 다 아는 것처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그것이 뭐라고요? 교만이라는 교만. 그게 뭐라고요? 위선이라는 거예요. 교만하고 위선, 이게 뭐라고요? 누룩이다. 이게 누룩. 누룩이 있어가지고 이 부풀어 올라가지고 이 막 부풀어 올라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톡 건드리면 뻥 터지는 신앙인데 뭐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내용물이 없어요. 신실함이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믿음이 대단한 것처럼 포장하고 사는 것, 위선이고 교만이다. 이러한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조심해라 라고 말씀하시고, 헤롯의 누룩은 뭐냐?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정치적인 욕망을 가르칩니다. 여러분들 교회에서도 일꾼들이 있고, 저는 이제 사실은 재직들을 일꾼이라고 부릅니다. 일꾼. 목사도 일꾼이고, 장로님도 일꾼이고, 권사님도 일꾼이고, 안수집사님도 일꾼이에요. 그런데 마치 그것을 권력처럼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목사도 권력, 장로님도 권력, 안수집사도 권력, 권사님 권력. 그것을 잘못된 누룩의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의 형태를 분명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그 근거가 뭐냐? 직분을 가지기 전하고 직분을 가지고 난 다음에 딱 보면 알아요. 직분을 가지기 전에는 그저 그렇게 겸손했는데, 그렇게 은혜로웠는데, 온유했는데, 잘 순종했는데, 직분을 딱 가지고 난 다음부터 완전히 돌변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장하고 순종하지 않아요. 자기의 계획을 가지고 있어요. 자기의 권력을 가지고 무엇을 하려고 그래요. 자기의 힘을 가지고 사람을 만들어요. 그건요, 이 어떤 누룩이라고요? 바로 헤롯의 누룩에 오염된 신앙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권력을 통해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려는 정치적 욕망, 이 누룩 조심해라, 누룩 조심해라 라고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욕망, 이러한 것이 누룩과 같이 퍼져나가는 것을 조심해라. 그러니까 여러분들 서귀포 명성교회 또 우리 신앙생활에 이걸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교만과 위선과 개인적인 욕망, 야망을 조심해라. 그게 처음에는 폼나고 멋있게 보이는데 결국은 자기의 신앙을 훼손시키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자초시키고요, 굉장한 어려움을 수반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 누룩은 어떻게 있다? 가만히 있다 없다? 가만히 안 있어요. 누룩은 어떻게 돼요? 부풀어 오르고 다른 사람들에게 안 좋은 영향력을 끼쳐요. 좋은 영향력을 끼치고 거룩한 영향력을 끼치는데 자꾸 안 좋은 영향력을 끼치면서 혼란하고 어렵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추구하는 것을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조심하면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경험하는 참된 지식과 참된 믿음이 있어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을 오늘 깨닫고 우리 신앙생활에 2024년도 조심해야 된다. 무엇을 조심하라? 누룩을 조심하라. 교만을 조심하고 위선을 조심하고 내가 앞장서려고 하는 그러한 이 야망을 조심해라. 그것 조심해야 교회가 은혜로워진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실들을, 이 예수님의 말씀을 이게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제자들이요. 여전히 그들 속에는 누룩이 있는 거예요. 누룩이. 이 교만이 있고 높아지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하고 지식을 자랑하려고 하고 자기 야망을 따르려고 하는 누룩이 가득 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답답해서 답답해서 야, 떡 5개로 5,000명을 먹인 걸 기억하지 못하느냐, 떡 7개로 4,000명을 먹인 걸 기억하지 못하느냐, 왜 그걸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느냐 라고 하면서 안타까워하시면서 왜 말씀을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일들을 통해서 온전한 제자가 된다라는 것은 눈을 들어서 주님만을 바라봐야지 계속해서 빵이 있느냐, 떡이 있느냐, 떡 몇 개 가져왔느냐, 떡 몇 개 있느냐, 여기에 관심 기울이다 보면은 무엇을 못 본다고요? 하나님의 나라를 못 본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두 개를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빵을 보고 떡을 보면은 하나님 나라가 안 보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먼저 우리는 끊임없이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신다. 끊임없이 하나님 나라를 먼저 봐야 해요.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확대되는 것, 확장되는 것을 먼저 소망하고 꿈꾸어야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 벳새다에 도착했을 때에 사람들이 눈먼 자를 데려와 고쳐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안수해서 고쳐주십니다. 머리에다가 손을 얹고 안수해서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안수를 몇 번 합니까? 안수를 두 번 하더라고요. 이게 저도 이번에 안수 기도를 하면서 어떤 분들은 안수 기도 받았으면 참 좋겠는데 손을 안 들어요. 근데 내가 보니까 부끄러워서 안 든다고. <laughs> 부끄러워서 내가 잘못했구나. 그냥 안수 기도를 전부 다 드려야 되는데 내가 좀 잘못 생각했구나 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리고 오늘 본 말씀을 보니까 안수 기도를 몇 번 하더라? 두 번 하더라고요. 두 번. 이게. 그래서 제가 찾아봐서 왜 한 번으로 예수님 같은 능력이면 한 번으로 딱 될 텐데 왜 두 번을 이렇게 하셨을까라는 거예요. 제자들의 신앙의 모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제자들의 영적인 눈을 어떻게 뜬다고요? 한 개 뜨고 두 개 뜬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해석을 보니까 처음부터 확 이렇게 안 열리고 조금 열리고 확 열린다. 그래서 두 번 안수기도 하신다라고 해석을 했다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눈을 열어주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에는요 과정이 있고 단계가 있는 거예요. 초신자에게 새벽기도 나오세요. 새벽기도 나와야 돼요. 힘들어요? 가능해요? 어려워요? 고통스러워요? 시험 들어요? 시험 들어요. <laughs> 시험 들어 이게. 예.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신앙이라는 거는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단계적으로 단계적으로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두 번 안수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도록 두 번 이 눈을 띄워주시는 그 장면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주님을 더 온전히 알려면은 또 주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되고 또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 앞으로 나가야 되고 또 말씀 붙잡아야 되고 또 은혜 받아야 되고 새벽기도 말씀 한 번 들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 또 들어야 되고 또 들어야 되고 할렐루야. 계속해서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단계대로 하는 사람은 눈이 나중에는 활짝 열려서 하나님의 나라 보게 되고 주님의 뜻을 깨달아 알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하여 더 깊이 알아가기를 소망하면서 은혜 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두 가지입니다. 무엇을 조심하라? 누룩을 조심하라. 교만과 자기의 야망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로 뭐예요? 영적인 눈이 열려야 된다. 귀가 열린다. 그런데 이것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단계적으로 이루어 가신다. 이 과정이 필요하다. 나는 날마다 눈뜨기를 원합니다. 주님 날마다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 한문에 이런 말이 있어요. 천망회해 소위 불실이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좀 어렵더라고요. 천망회해 소위 불실. 근데 그 뜻은 너무 기가 막혀요. 하늘에 있는 그물이 있대요. 하늘에 있는 그물은 넓고 성기어서 허술한 것 같지만은 빠뜨리는 것이 있다 없다? 빠뜨리는 것이 없다라는 게 이게 천망회해 소위 불실이라는 그러한 뜻이래요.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 눈 속일 수 없다, 있다? 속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척도 하나님 눈을 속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속입니다. 목사라고 해서 믿음 좋은 척 한다고 해서 믿음이 좋냐? 속일 수 있다, 없다? 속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어떻게 한다고요? 오늘 말씀처럼 누룩을 조심하고 한 단계 한 단계 아이처럼 또 일어나서 걷고 뛰고 주여 믿음 주세요, 은혜 주세요 라고 고백하며 나갈 때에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고 은혜 주심을 꼭 경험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단계 한 단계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저들에게 영적으로 안수하여 주시사 눈이 열리고 마음이 새롭게 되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간절히 소망하옵기는 누룩을 조심할 수 있도록 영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내 안에 있는 교만의 것들, 더러운 것들을 뽑아내게 하여 주시고 내 안에 있는 야망과 욕심도 성령의 불로 소멸시켜 주시사 날마다 새롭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요. 오늘부터 대방문인데 위에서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